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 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 초청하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시간 이곳에 오소서. 간절히 기다리니 이곳에 오소서. 주님 이 시간 이곳에 오소서. 간절히 기다리니 이곳에 오소서. 우리 목소리 높여서 고백할까요? 주님 이 시간, 주님 이 시간 이곳에 오소서. 간절히 기다리니 이곳에 오소서. 우리 예배, 우리 예배 받으소서. 우리 예배 받으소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지난 일주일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의 눈과 귀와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윤 목사님과도 함께 해주셔서 말씀 전하시는데 어려움 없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모세를 통하여 알게 될 텐데 저희가 잘 이해하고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다시 시작할 한 주도 저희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아시니 저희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에 힘쓰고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이제 예배 시작할 시간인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고 모든 영광 받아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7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다 같이 시작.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이집트 왕 바로는 10가지 재앙을 겪은 뒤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었으나 마음이 강팍해진 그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 홍해 앞까지 쫓아갑니다. 하나님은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신 후 뒤쫓아오던 이집트 군대는 바닷물로 덮으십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은 마라에서 쓴물이 단물로 변하는 기적을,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르비딤에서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을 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친구들, 한 주간 재밌게 잘 보내셨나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시죠. 또 우리 친구들에게 먹을 것도 주시고 또 마실 물도 주시고 또 입을 수 있는 옷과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영원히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신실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영원한 아버지이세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한 주 보내셨죠? 아멘이시죠? 오늘은 다른 주하고 좀 다르게 만화 동영상이 아니라 지도 동영상을 좀 준비해 봤어요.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예언자 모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만화로 같이 살펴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또 만화 동영상 할 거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데 만화로만 보다 보니까 자칫 또 우리 친구들도 또 목사님도 착각할까 봐 오늘은 지도 동영상을 준비했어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하는 것들은 만화가 아니라 실제 이야기다. 실제 지금 우리가 땅을 밟고 살고 있는 지금 이곳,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이야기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게 해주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죠? 홍해 바다를 쫙 가르셔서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구출해 내셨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도착했던 곳이 어디였죠? 수르광야. 수르광야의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어요. 여기서 마라, 쓴물, 마실 수 없는 물이 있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쓴 물을 단물로 바꿔주셔가지고 마실 수 있게 해주셨죠. 그 다음에 도착했던 곳은 엘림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엘림은 물이 많은 곳이었죠. 종려나무가 아주 큰 나무를 뜻하는데 종려나무가 70그루나 있었던 아주 광야 사막 한가운데 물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 엘림에서 또 야영을 했었죠. 거기서도 또 잠을 잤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곳은 신광야였죠. 지난주에 우리가 신광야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살펴봤잖아요. 어떤 일들이 있었죠? 먹을 게 없다라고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고, 이집트에서 그냥 노예로 사는 게 좋았다라고 원망하고 불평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이번에는 만나라고 하는 꿀과자 맛이 나는 빵과 또 메추라기 고기를 보내주셨죠. 6일 동안 하나님께서 만나하고 메추라기를 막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내려주셨고, 일곱 번째 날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니까 일곱 번째 날에는 만나하고 메추라기 거두러 밖에 일하러 나가면 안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규칙을 하나 정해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인도해 주셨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는 게 아니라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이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다음인데요. 이제 신광야를 떠나서 르비딤이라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도착하게 돼요. 여러분, 르비딤은 하나님께서 율법이라고 십계명 율법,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칙과 법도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그 법도를 가르쳐 주시는 곳, 그 시내산과 가까운 곳이에요. 그러니까 시내산 산자락 끝에 있는 곳이 르비딤인데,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그 원망과 불평의 정도가 아주 심해서 모세한테 돌을 던져서 모세를 죽이려고 할 정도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큰 겁니다. 모세가 너무 속상하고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돌 던져서 날 죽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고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해 주세요. 말씀하세요. 모세야, 내가 너한테 줬던 지팡이 있잖아. 홍해를 가를 때에도 이렇게 홍해를 가르쳐서 홍해를 갈라지게 했고, 또 나일강 강물을 다 피로 바꿀 때에도 그 강물을 때렸었던 그 지팡이, 또 파라오 왕 앞에서 이 뱀으로 바뀌었었던 그 지팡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모세하고 함께하고 있다라는 증거로 주신 그 지팡이, 내가 너한테 준 그 지팡이, 그거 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할아버지 장로님들 몇 명, 할아버지 장로님들 몇 명 데리고 나와. 내가 너한테 준 지팡이를 들고 그 할아버지 장로님들하고 같이 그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로 지나가. 그 다음에 내가 너한테 가르쳐줄 시내산 한 바위, 그곳으로 순종해서 따라와. 그리고 내가 너한테 가르쳐줄 그 반석 위에 내가 서 있을 거야. 내가 너한테 가르쳐줄 그 반석 위에서 내가 너한테 준 지팡이로 그 반석을 때려. 그러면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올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그대로 순종합니다. 할아버지 장로님들을 몇 명 뽑은 다음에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한테 돌을 던지려고 하고 있는 그 백성들 사이로 두려웠지만 순종하고 지나가요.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시내산 바위, 모세가 때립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지팡이로 때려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반석에서 물이 콸콸콸콸 쏟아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거기서 하나님께서 물을 주셔가지고 목마른 거를 해결을 해요. 물을 마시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아요? 원망했었던 모세한테도 미안하고 또 하나님께도 죄송하고 이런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계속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곳에 그 모세가 지팡이로 때렸던 바위가 있는 그곳에 이름을 짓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이곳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마. 이곳은 너희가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함께 하신지 함께 계시지 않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시험했던 곳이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 다음부터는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하면 안 돼. 라는 뜻에서 그 장소의 이름을 마사, 므리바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 딸들과 함께하고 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임을 믿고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언제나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오늘 이야기 속에 물뿐만이 아니라 친구들이 먹을 것, 또 친구들이 생각하는 지혜와 생각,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에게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목사님의 한 가지 결정적인 증거를 알려드릴게요. 친구들이 밤새 친구들도 모르게 이렇게 코 잠들었다가 아침에 아, 잘 잤다 하고 일어나죠. 여러분, 밤새도록 여러분의 호흡을 지키고 보호하신 분이 계십니다. 누굴까요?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하고 계신 신실하신 영원한 여러분의 아버지 되십니다. 잊지 말고 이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멋진 하나님의 아들, 딸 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만나도 메추라기도 주시고 또 광야 사막 한가운데에서 바위 가운데에서 물을 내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생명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 친구들의 아버지 되심을 이번에 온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계신 거야 안 계신 거야, 하나님을 시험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슬프게 해드리는 자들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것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 많은 사랑 보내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주님을 찬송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번 주 암송 구절 말씀 출애굽기 16장 35절.
이스라엘 백성은 정착할 땅에 이르기 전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 변두리에 이를 때까지 만나를 먹었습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정착할 땅에 이르기 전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 변두리에 이를 때까지 만나를 먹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지난주에는 목사님 가정에 유리청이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를 나눴었고요. 오늘은 어때요? 우리 티미하고 또 우리 은현 집사님, 아빠 대신 인식 집사님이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읽고 또 티미가 멋지게 암송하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줬는데요. 친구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눈에 보이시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게 있어요. 유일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날마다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면 오늘 티미가 멋지게 보여준 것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하고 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지를 알려주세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영원히 언제나 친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고 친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영원한 아버지가 되신답니다. 잊지 말고 이번 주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라는 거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 보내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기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Let's meet Moses, who lived in the palace of Pharaoh. But Moses did something bad, and it was a big uh-oh. So Moses ran far, far away. The people of Israel were stuck working all day. Moses was tending his sheep when he heard his name. God spoke to him through a bush that was burning up in flames. God had a great plan, but Moses said, no way, you've got the wrong man. God let Moses' brother speak on his behalf, and the two went to the Pharaoh, each carrying a staff. Aaron told Pharaoh to let God's people go, but the Pharaoh told them, no, no, no. God sent plagues to the land and to the skies, frogs and bugs and hail and even some pesky flies. After many days of this, the Egyptians were sad. Pharaoh said, get out of here, and the Israelites were glad. Moses and the Israelites left Egypt behind.
But then the Pharaoh just up and changed his mind. The Pharaoh chased the Israelites, and they were as scared as could be. But Moses raised his staff and God parted the Red Sea. All of God's people walked on dry land, and the Israelites went free, just as God had planned.